미국에서 차량을 마련하고 미국에서 출발하는 세계여행 오버랜딩 프로젝트를 준비해가는 내용을 다루는 시리즈 영상 네 번째입니다. 이 시리즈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은 영상 아래에 게재된 링크를 타고 들어가 복습 영상을 먼저 보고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길 추천합니다.
주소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주소. 주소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가장 편리한 거는 뭐 아시는 친구가 있거나 음, 또 뭐 친인척이 있으면은 좀 주소 좀 빌리자 하시면 돼요. 미국에는 이제 뭐라고 그럴까요? 그 국지주의라고 그러고 우리나라는 뭐, 아, 속지주의라고 그러고 우리는 뭐 그 뭐 혈연주의라고 그러나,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국적을 어, 내가 이제 아들을 미국에서 낳았다 하더라도 어, 내 직계 아들이면 한국에서는 그냥 한국 사람이라고 독본하고 쳐주죠. 하지만 이제 미국에서는 내가 미국 사람이라 할지라도 한국에서 나게 되면은 내가 또 미국인인 걸 입증을 해가지고 그거는 이제 또 미국 시민으로도 하기도 하고, 또 외국 사람이라 할지라도, 즉 엄마가 한국 사람이야, 여행을 와가지고 미국에서 애를 낳았어. 그러면 한국 사람 이제 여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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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는 미국 사람이고, 아니 한국 사람이고 아이를 미국에서 낳았으니까 이제 아기는 미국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걸 이제 속지주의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아, 지금도 하는지 모르겠어요. 옛날에 엘에이 같은 데는 이제 조그마한 뭐, 어, 사모들 만들어 가지고 배불뚝이 아줌마들 와가지고 한 여기서 한 사, 오 개월 지내면서 애 낳고 시민권 만들어 가지고 들어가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서 미국에서도 이제 강력 단속을 하고 규제가 있었다고 하는데, 그 뭐 제가 흘러간 옛날 얘기라 이제 그런, 어, 일화들이 지금도 있고 지금도 뭐 영업 중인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좌우전에 그래요. 그래서 이제 에, 우리는 이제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 예, 여행객이니까 만약에 주소지가 없으면은 여러분들이 뭐, 어, 시애틀에 있는 워싱턴 주라든지 캘리포니아 주라든지 뭐 인근에 뭐 보스턴이나 뭐 저쪽 대서양 쪽으로 가시든지 편한 쪽에다가 일단 거처를 마련하시고 우체국으로 달려가세요. 미국의 우체국은 유에스피에스라고 그래요. 유에스피에스, United States Postal Service에서 유에스피에스라고 하는데, 그 동네마다 이렇게 이제 우체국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가시게 되면은 사서함이라는 게 있어요. 이제 우리가 말하면 피오 박스죠. 어, Postal Office, Post Office Box인가 해서 이제 거기에서 어, 한 달에 뭐 한 팔 불에서 십 불 내외입니다. 자기 크기에 따라서 조금 가격이 다르긴 합니다만은, 어, 뭐 육 개월 계약 정도로 해가지고, 어, 돈을 내시고 또 중간에 이제 쓰시게 다 쓰시면 또 좀 환불도 좀 받고 해서 월 한 십 불 내외로, 어, 피오 박스를 하시게 되면은 이게 이제 유에스피에스가 공적인 이제 관공서, 우리나라 말하자면 이제 반관, 예전에는 이제 미국의 이제 어, 관공서였지만 조금 이제 독립해 나왔기 때문에 공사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나라 말로.
그래서 대부분 어, 유에스피에스의 주소는 다 인정을 해주고요. 또 만약에 이제 그게 또 어렵다, 또 좀 그렇다, 또 혹시 또 무슨 규제가 있어가지고 좀 어렵다 그러시면은 뭐 유피에스라고 그래가지고 그 택배 배달하는 데 있지 않습니까? 뭐 페덱스라든지 우리나라처럼 뭐 그런 데에 에, 그 에이전트에 가시게 되면은 거기서 어, 똑같이 우체국과 똑같이 이, 그 뭡니까 그 주소 서비스, 즉 주, 편지도 받고 편지도 보관하고 또 돌려주기도 하고 이런 이제 우체국 서비스를 해주는 <laughs> 개인 업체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온라인 찾아보세요. 다 있어요. 그래서 어, 돈을 뭐 한 십 불 내외를 주시고 서비스를 받으시면은 이제 주소를 확보할 수가 있겠죠. 어, 그러니까 이제 뭐 주소, 주소를 파악하는 건 간단해요. 그래서 이제 왜 그렇게 주소가 필요하느냐? 아, 이제 우리가 차량을 살 때, 자, 오늘 이제 가서 한국에 가면은 바로 어, 등록증이라든지, 이, 그 다음에 타이틀이라고 그러죠. 어, 소유권, 뭐 이런 등기 서류라든지, 그 다음에 자동차에도 이제 그 넘버를 붙여야 될 거 아닙니까? 플레이트 넘버를. 이런 걸 바로 주는 게 아니에요. 사 주 내지 뭐 팔 주가 걸려요. 주마다 조금 달리, 다릅니다만은. 그러니까 상당 시간이 소요가 되니까 이후에 그것들을 어떤, <coughs> 어떤 데는 한 개 한 개씩 보내게 돼요. 예를 들어서, 어, 등록증 보내, 하나 보내주고, 또 그 다음에 뭐 이제 타이틀, 어, 법적인 그 소유권 따로 보내주고, 그 플레이트, 그, 어, 알루미늄 판때기 있죠. 그 자동차 번호판 따로 보내주고, 이런 식으로 인해서 한꺼번에 분실 사고를 막기도 하고, 또한 그로 인해서 이 세 가지가 하나라도 반송이 되면은, 아, 이 사람은 여기 거주하지 않는 걸로 판단을 하기 때문에, 이런 속지주의적인 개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물건을 받을 때까지는 대책 없이, 대책 없이 주소지를, 물건을 받을 수 있는 주소지가 존재를 하고 그 기간이 지났을 때 인정을 받게 된다는 것을 유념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소지가 이제 있으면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차를 구해야죠. 차를. 자, 근데 이제 차를 구하는 문제도 저는 이제 recommend가 뭐냐면은 친척집이나 있으면은 대개 차-, 대부분 이제 수속을 끝내는데 미니멈 한 달 또는 두 달 정도의 여백 기간을 가지고, 그 얘기가 뭐냐면 우리가 한국에서 차를 보내게 되면은 차가 태평양을 정시에 출발해서 엘에이 롱비치 항구에 들어오는데 한 달 걸려요. 근데 선적 준비를 하고 뭐 통관 준비를 하는데 또 한국에서 십오 일 걸려. 그리고 또 엘에이 항에 또 제때 한 달 내에 왔다 하더라도 또 끄집어 내리고 검사 받고 뭐 세관 통과하고 뭐 다 하는데 또, 또 보름 걸려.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이래나 저래나 대양을 한 번 넘어가는 데는 두 달이 이 소요가 된다라고 일단 가정을 하시는 게 필요해요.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비행기 타고 예를 들어서 제가 지내던 포틀랜드에 왔어. 그 뭐 이틀이면 오잖아요. 그죠? 길어봐야.
그래서 오시게 되면 두 달 정도의 그와 같은 준비 기간을 생각을 하셔가지고 방을 하나를 얻으시는 거를 추천을 해. 아마 그러면 여러분들은 뭐 에어비앤비를 얘기하실 거야. 에어비앤비에 편리하시고 숙달이 되셔서 또 그게 가격 경쟁력이 있으시면 그쪽으로 하세요. 그리고 또 다르게 이제 미국에 보면은 어 우리나라의 뭐 당근마켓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아, 이렇게 그 미국에 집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애들이 나가게 되면 이제 뭐 집이 뭐 네 개, 다섯 개짜리가 있으면 또 집이 비어 있으면은 노인네들이 그 방 비어 있는 게 또 싫고 또는 뭐 돈이라도 조금 들어오는가 싶어가지고 이제 방을 내놔. 아, 그런 집들이 많이 있어요. 그 사람들 꼭 뭐 에어비앤비에 연계가 돼서 사업적으로 뭐, 어, 네트워크로 소개를 받고 오고 가고 뭐 그런 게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나와 있으니까 비워주는 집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일단, 어, 집을 구해 가지고, 어, 월세 개념으로 한 달, 두 달, 석 달 필요에 따라서는 일단 임시 거처를 할 때를, 어, 하시면은 대부분 이제 원룸으로 해주게 되면 다 거기 안에 이제 furnished, 즉 옷장도 있고 벽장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샤워실도 있고 침대도 있고 다 있죠. 플러스 아마 부엌은 주인하고 같이 쓰든지 냉장고로 또 냉장고가 필요하면 오십 불짜리 중고 사다가 갖다 놓으시면은 아, 자기 허리만한 거, 어, 막 그 충분히 쓸 수 있고 또, 아, 그 다음에 이제 쓴 다음에 내다 팔아버리고 그러면 돼. 예, 그러니까 뭐 그거는 뭐 큰, 어, 변수가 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대충 뭐 내가 포틀랜드 기준으로 아직 조사는 안 해봤습니다만 다음 시간에 좀 사-, 디테일하게 얘기 드릴게요. 그래서 한 오백 불 정도, 어, 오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오늘의 이제 가장 핵심 조항은 이제 뭐냐, 차를 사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차를, 음, 차를 사고, 사게 되는데 이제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갈림길이 있습니다. 자, 신, 신규 차량을 살 거냐? 그건 다르죠. 음, 저 같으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단기 overlander, 예를 들어서 한 예, 일, 이 년, 뭐 삼 년 정도 미국하고, 어, 북미하고, 어, 유럽 정도 돌다가 차를 팔아먹고, 어, 한국으로 가겠다. 한 이 년 정도, 한 삼 년 정도, 사 년 정도 생각하시는 분 같으면은 뭐 나는 새 차도 권장할 만해. 차값이 그렇게 비싼 게 아니니까. 어, 물론 뭐 엄청난 또 큰 차를 하시면 돈이 좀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잘 안 팔릴 거야, 그렇게 되면은. 그러니까 이제 파는 거 다 계산하셔가지고 자기의 예산이나 스타일에 맞는 것들은 이제 미리 작정을 하시고 오셔야 돼. 공부를 좀 하셔가지고 신규 차량이 있을 수도 있고, 또 그 다음에 중고차를 딜러에게 살 수도 있고, 또 개인에게서 살 수도 있고 그래요. 자, 그러면 이제 차종 중에서도, 차종 중에서도 캠핑카로 이렇게 다 되어 있는 차만 사가지고 나는 좀 환경이 좋은 북미 정도 여행하다가 에이, 뭐 한 일 년 됐으면 됐지, 그냥 그렇게 가실 분 같으면은 여기서 샀단 말로 이미 컨버전이 되어 있는 캠핑카를 뭐 사셔도 상관이 없어요. 어.
그러니까 그걸 이제 각자의 스타일에 맞게 예, 한국에서 다 되어 있는 그 딱 눈에 띄는, 여기서는 미국에서는 뭐 캠핑장에 자시면 되잖아. 그리고 시 바깥으로 나가시면 되지 뭐 까 이거. 아닌데 난 꼭, 꼭 스텔스도 하고, 아, 그럼 뭐 조그만 거 사시고, 내가 지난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 이제 그건 여러분들의 선택사항이야. 자, 그러면 신차를 살까요? 아니면은 좀 믿을 만한 중고차를 살까요? 아니면 내가 조금 차를 좀 보고 막 까이까 뭐, 뭐 한 몇천 불 사가지고 또 몇천 불에 팔아버릴 것 같으면은 그냥 몇 년 좀 쓸만한 그냥 대충 그냥 중고차를 바로 직거래로 살까요? 하는 이제 여러 가지 이 루트가 있게 됩니다. 신차를 사야 되시면은 일시불로 내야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 이제 신용이 없기 때문에 일시불로 사셔야 되고, 또 타이틀을 갖고 계셔야, 은행에서 물론 융자도 안 해주니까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 타이틀을 갖고 계셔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멕시코를 간다든지 혹여 또는 유럽까지 진출을 하시거나 그렇게 되시면은 타이틀 원본이 있으셔야지 선적이 가능하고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 멕시코 같은 데 이제 나쁜 놈들이 많기 때문에 미국에서 렌트카 해가지고 어, 자기 렌트카는 내, 내 차가 아니지 않습니까? 멕시코 가서 팔아먹고 돌아올지 그 누가 장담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일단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어, 차, 내 차라는 그 타이틀 <coughs> 소유권이 없으면은 일단은 미국 내 바깥으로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일시불로 어, 지불을 하셔야 될 거를 염두에 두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신차는 이제 딜러에서 사기 때문에 딜러에서 임시번호판이라는 거를 만들어줘요. 임시번호판이 뭐냐면은 종이에다가 어, 뭐 A 마이너스 뭐 이칠사삼오구 뭐 이런 식으로 쓰고, 유효기간 뭐 오늘이 이제 뭐 어, 구월 일일이면 뭐 십이월 일일 뭐 석 달, 넉 달 이제 충분히 그 아까 여러 가지 서류들이 다 나올 시간을 임시로 주고 바로 현장에서 발급을 합니다. 그러면은 그 이제 종이를 뒤지 유리창에다 이제 에, 안쪽에다 붙이고 다니고 그러면은 아 이제 그 동네 경찰이나 대부분 사람들이 예, 시비를 안 걸죠. 아, 이건 새 차인다. 지금 이제 등록이 진행되고 있다는 거를 딜러가 발행한 어, 임시번호 그 종이로 된 거를 하기 때문에 뭐 누가 시비 안 걸어요. 어, 뭐, 아, 지금 이제 모든 서류들이 딜러가 알아서 진행 중인데 뭐 시비 걸겠어요. 그죠? 그렇게 해서 모든 이제 일체적인 서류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소지하고 돈만 지불하시고, 그 다음에 본인의 한국 그 예를 들어서 면허증들, 어, 거주지가 어디냐, 뭐 이제 주소지 같은 거 알려주시면은, 어, 우리가 번호판 하는 플레이트하고 타이틀 소유권이라고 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registration card, 즉 뭐냐면 우리나라 말하는 등록증, 이 대개 이제 미국에서는 한 이 년 정도 내외 돼요. 이 년 정도. 어, Oregon 같은 데에서는 새, 새 차를 사면 오 년 줘. 오 년.
어, 그래서 주마다 다르니까 아, 그건 이제 알아보셔야 돼. 그리고 어, 이제 그 유효기간, 그 타이틀이 유효하다, 언제까지 유효하다고 하는 스티커 딱지를 줘요. 어, 그래서 어떤 주는 아예 그 라이센스 플레이트가 한 장인 데도 있고 대부분은 또 두 장인데요. 대부분 두 장이야. 그리고 그, 어, 플레이트에다가 몇 년 몇 월까지 유효하다고 하는 스티커 두 장을 붙이는 데도 많이 있고, 텍사스 같은 데는 아, 또 그걸 안 붙여. 미네소타 이런 데도 안 붙여. 유리창에다가 그냥 바로 그 운전석 유리창에다가 스티커를 붙여가지고 거기다가 그냥 몇 년 몇 월까지다. 뭐 여러 가지 방식이 있어요. 하여튼 이제 외부에서 경찰이 봤을 때 이 차는 몇 년 몇 월까지 이 등록을 한 차량이다라는 거를 식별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장치들을 딜러가 준비를 해가지고 어 이제 보내주고, 또는 가서 딜러에서 이제 연락이 오면은 찾아갖고 오시면 됩니다. 딜러들은 대부분 이제 우리가 일반인이 디엠브이라고 말씀드렸죠. 차량국에 가서 개인이 신청하시는 거, 뭐 중고차는 본인이 가서 하셔야 돼요. 그럴 때보다 <coughs> 한 배 정도 속도가 빠릅니다. 그러니까 뭐 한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걔네들은 속도를 내고, 우리는 한 사 주에서 육 주 정도 기다려야지 이제 실질적으로 어, 물건들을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개인적으로 이제 중고 차량을 구하시게 되면은 어, 전 세계적으로, 아, 전 미국에서 좀 많이 알려진 데는 카맥스라고 하는 데가 있어요. 뭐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좀 신뢰도가 있어. 거기는 가시게 되면 이제 만 불짜리 이하 차량은 거의 안 팔아요. 만 불 이상 차량들, 한 천삼백, 천오백 이상 중고 차량도 어, 그런 차량들을 이제 팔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걔네들이 나름대로 자체적인 또, 어, 보증을 뭐 일 년 보증을 해준다든지, 또는 아니면 팔기 전에 inspection을 잘 해준다든지 뭐 등등 여러 가지 나름대로 어, 자기네 이제 브랜드를 걸고 하는 것도 좀 있고, 어, 대부분은 이제 동네에 조그맣게 뭐 차량 한 이삼십 대 놔두고 하는 그 올망졸망한, 어, 동네 자동차 딜러들도 어느 도시를 가든 엄청 많아. 또 그리고 이제 조금 차를 좀 다뤄보시고 조금 아시는 분 같은 분은 뭐 우리 나이쯤 되면 뭐 삼, 사십 년 다 운전해 보지 않으셨겠어? 아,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분들은 어, 개인 간 거래를 통해 가지고 끌고 흥정을 하고 이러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럴 경우에 개인 간 겨-, 거래를 하던, 그다음에 중고 딜러가 해주면 물론 다 알아서 해줄 거예요. 그런데 이제 개인 간 거래를 해야 될 때에 에, 중요한 서류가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 소유자가 소유자의 이름으로 되어 있는 오리지널 타이틀.
소유권, 예, 그 사람의 이름이 명기가 되어 있고, 두 번째 확인해야 될 거는 뭐냐면 이제 미국말로 lien이라고 그래. Lien. 즉 이게 뭐냐면 lien이 뭐냐면 여러분이 만약에 은행에서 어 일억짜리 차를 샀어. 그리고 이제 삼천 불은 어, 내 돈 내고 칠만 불을 빌렸으면 오 년 동안 갚을 거 아니에요? 그럼 오 년 동안 그게 내 차가 아니야. 그러면 오리지널 title은 은행에 에서 보관을 하고 돈을 다 갚으면은 이 사람 돈을 다 갚았다라고 해가지고 lien release라고 해서 말하자면 이제 담보 설정이 해제가 됐다. 한국말로 말하면 이제 그 사인을 해줘서 백 퍼센트 이 사람이 돈을 다 갚았다 라는 거를 밑에서 사인을 해줘. 그죠? 그게 있어야 돼. 그게 있어야 돼. 아니면 아예 백 퍼센트 내 돈 주고 샀으면 아예 그, 그런 기록 자체가 없지. 그래서 이제 그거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 첫 번째. 그리고 이 사람이 이제 나에게 판다 해가지고 밑에다가 original title 밑에서 그 파는 사람의 사인을 받아야 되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bill of sale이라고 그래요. 어, bill of sale. 그럼 뭐냐, 한국말로 표현하면 뭐라 그럴까? 판매 확인서. 어, 어, 내가 너한테 판매를 꼭, 이거는 중고차를 판매했다 라고 하는 이제 양식이 있어. 거기에 보면 이제 내가 몇 마일에 판 사람은 누구 이름이고 나는 주소지가 어디고 내 뭐 어, 예를 들어서 Oregon driver license는 몇 번이고 그 사람의 이제 파는 사람의 신원과 그 다음에 이 차가 몇 마일을 뛰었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이제 몇 마일에서 넘겼는지 그 odometer라 그러죠. Odometer의 그 마일리지도 같이 적고 확인하고 그리고 내가 이렇게 해서 어, 팔았노라 하는 거를 이제 그 사람 또 별도의 서류에다 받아야 되는 bill of sale이라고 하는 서류를 두 장을 반드시 챙기셔 가지고 가지고 이제 차량국에 가셔서 어, 내 이름으로 되어 있는 타이틀을 달라, 소유권을 이전해 달라 하시게 되면은 국적 여하를 분분하고 국적 주소지는 Oregon이면 Oregon 주소로 써야 돼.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주소가 필요한 거예요. 거기를 이제 기재를 하셔가지고 하시게 되면은 제가 샘플로 Oregon의 그 타이틀 이전하고 등록을 하는 어, 기본 서류, 어, 제일 중요한 서류 한 장을 아래에 다운로드 링크를 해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에, 그 PDF 파일을 다운을 받으셔가지고 어떤 것들을 기재를 하는가를 한번 검토를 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해가지고 수수료를 내고 기다리시면 돼. 그러면은 이제 돈이, 돈이 얼마나 들까? 이제 그거는 여러분이 매사추세츠에 계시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매사추세츠 디엠브이 웹사이트에 가서 확인을 하시면 돼요. 제가 살던 Oregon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타이틀로 명의를 변경해서 이전을 하게 되면은 약 백 불 정도.
십삼만 원 정도 들어요. 어. 자, 그 다음에 차량 등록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워싱턴이나 어, 태평양 쪽에 있는 그 Oregon이나 캘리포니아 같은 데에는 배기가스 규제가 굉장히 심해요. 어, 중부 쪽이나 동부 쪽으로 갈수록 배기가스 규제가 좀 약해. 그 무슨 얘기냐면은 꼭 어떤 정해진 횟수마다 이 년에 한 번씩 배기 검사를 받지 않으면, 배기 검, 검사를 받지 않으면 등록이 안 돼. 그래서 그거를 받은 다음에 그 서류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bill of sale title을 가지고, 그 다음에 아까 우리 이제 운전면허증 그리고 저 주소지 확인할 것들을 가지고 이제 디엠브이에 가셔서 제출을 하시면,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등록증에, 그 다음에 registration이라고 그러잖아요. 보통 이제 오 년이, 오 년 내에는, 어, 어, 오 년 내에서는 Oregon에서는 오 년 동안 오 년짜리를 발급해. 근데 오 년이 넘어서는 이제 이 년에 한 번짜리, 이 년짜리 등록증을 발행해요. 그래서 이 년에 한 번씩 가셔서 디이큐 검사도 받고 환경 검사도 받고 등록증도 갱신을 해야 돼요. 자, 그 비용이 대개 이제 이 년에 이 년치가 백삼십 불 정도 돼. 일 년에 한 육십오 불, 한 팔만 원 정도의 말하자면 등록세라고 그래야 되나? 음, 그 정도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그리고 그거는 이제 매년 하는 게 아니고, 어, 이 년에 한 번씩 해요. 이게 주마다 다르니까 꼭꼭 확인을 해 보셔야 돼. 자, 그리고 이제 새로운 그 알루미늄 그 번호판이 나오잖아요. 그 두 장이 나와. 아, 그리고 거기 스티커도 붙여서 나와요. 그 가격이 이십육 달러야. 한 삼만 원 정도 돼. 예, 초기 비용이 그 정도 돼요. 이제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이제 거기다가 번호판 붙이고 이제 랄랄룰루하고 미국 차량을 에, 끌고 미국에 등록되어 있는 차량을 끄시고, 어, 어디든지 가시고 돼요. 두 번인가 컨벤션 회의에서 우리나라는 해외에서 운행하는 차량을 임시로 한국에서도 운행이 가능하게 하겠다 하는 그러한 어, 컨벤션 조약에 가입이 돼 있어요. 대부분의 나라들이 다 가입이 돼 있어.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러한 국제 컨벤션이 가입이 안 되어 있는 그 우라질놈의 중국하고 대만만 빼고는 어디든지 차량을 가지고 가게 되면은 그 나라에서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티아이피, 즉 차, 임시 차량 운행 허가서나 또는 carnet, 아 요거 이제 차량 어, 티아이피 말고 요 자식 여기서 와가지고 또 차를 팔아먹고 도망가면 어떻게 하지? 그래서 보증금을 내라고 그래. 보증금. 그래서 이제 보증금을, 보증금 증서에 담보 증서지. 예, 내가 만약에 차를 들어왔는데 안 나가면은 내가 돈을 얼마를 까이겠다 하는 이제 그 국제적으로 인정이 되는 까르네라고 하는 보증서를 내면 또 바로 들어가. 그러니까 차가 들락날락 거리는 데는 나라마다 약간의 기준은 좀 다를 뿐이지만은 그 저 유별난 국가 몇 개를 빼고는 우리가 차량을 가지고 전 세계를 들어갔다 나갔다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은 왕왕, 왕왕 어, 어떤 나라에서는 외국에서 <laughs> 티아이피 임시로 들어오는 차량이라 할지라도 국내법의 관습이나 법의 허점을 이용을 해가지고 또 차를 팔고 올 수도 있어. 어, 또 차량을 만약에 팔고 못 오는 경우에는 폐차를 시키면 돼. 왜냐하면 이제 가다가 뭐, 어, 실질적으로 차가 언덕바지에서 이제 내 친구 중에 한 놈이 그런 애가 있었어. 뒤로, 뒤로 큰 차를 저 Class B camper를 그 뭐냐면, 어, 벤츠 스프린트였어. 뒤로 빠꾸 하다가 그 커브를, 그 커브를 못 도니까 뒤로 빠꾸 하다가 뒤에 개골창으로 떨어져 가지고 팔다리 다 부러지고 차는 거의 뭐 반파 이상으로 돼가지고 뭐 구제불능이야. 그래서 어 이제 salvage 그 뭐죠 이제 말하자면 이제 음 폐기 처분을 해버려서 어 그 경찰에서 리포트, 사고 리포트하고 폐차시킨 폐차 증명을 가지고 이제 예, 그 영사관에 가서 도장을 받고 미국에 와서 캔슬을 시키고 이제 완전 이건 폐, 폐차됐다. 한국도 마찬가지 스텝이에요. 이 년이 넘었을 때는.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어떤 경우에는 실컷 타고 다니다가 그거를 뭐, 어, 차량을 하는 것보다 폐차를 시키고 들어오는 게 어떤 쪽으로는 계산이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약간 이제 그게 상당히 좀 제도적으로 그 굉장히 사람과 잔머리를 굴리게 하는 굉장히 악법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의 이제 그, 어, 저 공인인증서 같은 그 우라질람의 공인인증서 같은 제도가 이제 바로 어, 우리나라에 이 년 내에 들어와야 된다는 그 웃기는 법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하, 그런 나라들에서는 대부분, 어, 국제 면허증을, 어, 인정을 해줘요. 인정을. 인정을 해주는데 사실은 그 국제 운전면허라는 게 미국에서 동네 경찰도 본 적도 없어. 신경도 안 써. 그냥 보자. 그래서 미국에서 관점은 보험을 갖고 다니느냐 안 갖고 다니느냐 요거에 관점이 있어. 어, 그리고 뭐 이제, 이제 두 번째로 보는 게 이 자식 등록이 안 됐네. 그럼 또 등록이 만약에 안 될 수도 있어. 예를 들어서, 어, 이천이십사 년 이제 구월 마감이야. 아, 아니, 팔월 마감이야. 어, 지났잖아. 벌금 안 때려. 벌금 안 때리고 유예기간이라는 게 있어. 또 일 년간 봐줘. 바빠서 못 갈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미국엔 여러 가지 이제 그 주마다 이렇게 유도리도 다 있고 그래서 크게 걱정은 안 되는데 어느 나라를 가시더라도 뭐, 어, 원론적으로 국제면허증을 가지고 가라. 뭐 여러분 보셔서 알잖아. 국제면허증 보면은 종이 석장인가에다가 하나 붙이고 뭐 고무도장 하나 뻑 찍고 사인 뭐 이렇게 뭐 사람이 하고 되게 허접해. 예, 뭐 돈 미국에서 이십오 불인가 를 내면은 일 년짜리 끊어주는데 그것도 임시로 발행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어, 친인척이나 뭐 동생이나 뭐 누가 해가지고 그거를 또 만들어갖고 페덱스로 붙여가지고 현장에서 받아서 또 계속 가지고 필요하시면 가져가셔도 되고, 제 경험치로는 뭐 나라마다 다르니까 한번 로컬 경찰하고 어 일단 그 운전면허는 유효해야 되겠지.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국의 십 년짜리 운전면허증을 갖고 나오시면은 상당히 장기간 스트레스가 덜하실 거다. 아, 이런 얘기예요. 충원 부원이 좀 많을 것 같아서 이해 말씀 부탁드리고 여러분도 즐거운 시월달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써니였어요. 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